국민주택은 순위 순차제에 의거해 당첨자가 선정됩니다. 음, 순위 순차제라는 말 자체가 좀 어렵군요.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국민주택은 전용 면적 사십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당첨 기준이 다른데요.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미터 초과인 주택은 무주택 기간이 삼 년 이상이면서 청약통장 저축 총액이 많은 순서대로 청약 당첨자가 선정됩니다. 반면 사십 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은 무주택 기간이 삼 년 이상이면서 청약통장 납입 횟수가 많은 순서대로 청약 당첨자가 선정됩니다. 민영주택은 지역과 전용 면적에 따라 선정 방식이 다릅니다. 이 표를 보시죠. 이 표를 보시면 한 가지 질문이 떠오를 겁니다. 가점제는 뭐고 추첨제는 뭐지? 먼저 가점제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이 청약 가점 점수표를 보면서 본인에게 해당하는 것을 골라 점수를 합산하면 됩니다. 무주택 기간, 부양가족수, 청약통장 가입기간. 이렇게 세 가지 영역의 점수를 합산하는 건데요. 총점이 팔십사 점입니다. 그런데 아마 무주택 기간을 산정할 때 태어날 때부터 세는 건지, 스무 살 때부터 세는 건지, 세대주가 된 날짜부터 세는 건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네, 당황하실 필요 없고요. 이렇게 청약홈이라는 어플을 깔아서 청약 가점 계산기 탭을 눌러보세요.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잘 설명되어 있으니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가점제는 이 청약 가점이 높은 순서대로 청약 당첨자가 선정되는 방식입니다. 그럼 추첨제는 뭘까요? 뺑뺑이라는 말 들어보셨죠? 네, 무작위로 추첨되는 방식입니다. 자, 이제 국민주택은 순위 순차제에 따라 당첨자가 선정되고 민영주택은 지역과 전용 면적에 따라 가점제나 추첨제로 당첨자가 선정된다는 것 다 아시겠죠? 김씨호랑의 첫 번째 온라인 강의, 평범한 사람도 쉽게 따라하는 하루 십오 분 이 주 완성 재테크 중수되기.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